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잠재의식의 힘을 전하는 조셉 머피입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이 물을 마시면 당신의 몸이 마비되고 눈앞이 캄캄해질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독약을 건넨다면 여러분은 그 약을 마시겠습니까? 아마 저를 미치광이 취급하며 도망칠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이 독약을 스스로에게 처방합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이 독약을 입에 달고 삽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자녀에게도 친구에게도 이 독약을 권합니다. 이 독약의 이름은 바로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못해, 이번 생은 틀렸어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이 그저 겸손한 표현이거나 냉혹한 현실을 직시하는 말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박사님, 사실이니까 사실대로 말하는 게 뭐가 나쁩니까? 내 능력 바뀐 걸 어떡합니까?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셉 머피인 저는 오늘 여러분의 그 착각을 현대 뇌과학과 잠재의식의 원리로 산산조각 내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이 입 밖으로 못하겠다라고 내뱉는 바로 그 0.1초의 순간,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어떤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뇌는 그 말을 듣자마자 생각의 전원을 내려버립니다. 창의력을 담당하는 뇌세포들은 활동을 멈추고 문제 해결을 위해 돌아가던 엔진은 꺼집니다. 뇌의 혈류량이 줄어들고 시야가 좁아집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은 이렇게 받아 적습니다. 주인님께서 포기를 명령하셨다. 모든 지원을 중단하라. 당신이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스스로 뇌의 스위치를 꺼버렸기 때문에 능력을 발휘할 기회조차 얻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이 부정적인 언어가 어떻게 우리의 뇌를 바보로 만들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그 스위치를 켜서 잠든 천재성을 깨울 수 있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볼 것입니다. Chapter 1. 뇌과학적 진실. 부정적인 말이 전두엽을 마비시키는 과정. 먼저 여러분의 머릿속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심리학이 아니라 생물학적 사실입니다. 뇌과학자들이 밝혀낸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언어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거대한 생화학 공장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뇌에서 분비되는 화학물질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아, 어려워. 나는 이거 절대 못해. 짜증나 라고 말하는 순간을 포착해 봅시다. 이 부정적인 언어는 뇌의 편도체라는 부위를 강하게 자극합니다. 편도체는 공포, 불안, 생존 본능을 관장하는 곳입니다. 이곳이 자극받으면 뇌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 코르티솔이 적당하면 우리를 기민하게 만들지, 나는 안 돼 라는 절망감과 함께 과도하게 분비되면 뇌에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이 독은 뇌의 사령관인 전두엽으로 가는 기능을 마비시킵니다. 전두엽이 무엇입니까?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고 미래를 계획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최고위 사령부입니다. 그런데 못해라는 말 한마디가 이 사령부의 통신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령관이 쓰러졌으니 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직 도망칠 궁리만 하는 원시적인 뇌.
즉 파충류의 뇌만 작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머리가 멍해지고 아무런 아이디어도 떠오르지 않고 몸이 굳어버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것을 패닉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꾀병이 아닙니다. 실제적인 신체마비입니다. 못한다는 말이 뇌의 기능을 물리적으로 떨어뜨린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의 IQ를 깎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할 수 있다, 방법이 있을 거야, 해보자 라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뇌에서는 도파민과 엔도르핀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들은 전두엽을 활성화시켜 평소보다 120%, 200%의 지적 능력을 발휘하게 만듭니다. 몰입의 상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가 여러분을 천재로 만들 수도 있고 바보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가진 뇌의 정직한 메커니즘입니다. Chapter 2. 망상활성계 RAS의 배신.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이유만 보인다. 뇌에는 망상활성계 RAS, Reticular Activating System라는 아주 중요한 필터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수많은 정보 중에서 무엇을 뇌로 받아들이고 무엇을 쓰레기통에 버릴지 결정하는 문지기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오감을 통해 수억 개의 정보를 접합니다. 이 모든 정보를 다 처리하면 뇌는 과부하로 터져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RAS는 이 중에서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정보만 선별해서 의식으로 올려보냅니다. 그렇다면 RAS는 무엇을 기준으로 중요도를 판단할까요? 바로 여러분이 집중하고 있는 것, 그리고 여러분이 반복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이 문지기에게 여러분이 나는 할 수 없어, 이건 불가능해 라는 지령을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RAS는 아주 충실하게 그 지령을 수행합니다. 주인님이 불가능을 입력하셨다. 세상의 모든 정보 중에서 내가 할 수 없는 이유, 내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증거, 상황이 절망적이라는 뉴스만 찾아서 보고하라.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분명히 바로 옆에 해결책이 있어도, 도와줄 귀인이 지나가도 여러분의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뇌의 문지기가 주인님은 안 되는 것을 원하신다 라고 판단하여 긍정적인 정보들을 모조리 차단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심리적 맹점, scotoma라고 합니다. 마치 안경을 쓰고 있으면서 내 안경 어디 갔지? 라고 찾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해결책을 보지 못하는 장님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봐, 내 말이 맞잖아. 역시 방법이 없어. 아닙니다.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안 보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반대로 나는 할 수 있어. 반드시 길이 있어 라고 말하면 RAS는 비상근무에 돌입합니다. 주인님이 길을 찾으신다. 세상 모든 정보를 뒤져서라도 해결책을 찾아라. 그러면 길을 걷다가 우연히 본 간판에서 아이디어를 얻고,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힌트를 얻고, 책장에 책 한 권이 눈에 띄게 됩니다. 이전에는 소음으로 들리던 정보들이 갑자기 기회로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운이라고 부르거나 기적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뇌의 검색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한 결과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안 돼 라고 말하는 것은 인터넷 검색창에 검색어를 입력하지 않고 엔터를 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런 결과도 나오지 않는 것이 당연합니다. Chapter 3.
잠재의식의 파업. 주인님이 포기했는데 하인이 왜 일하겠습니까? 이제 뇌과학을 넘어 조셉 머피의 전문 분야인 잠재의식의 관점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거인입니다. 알라딘의 램프에 나오는 지니와 같습니다. 이 거인은 무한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단, 이 거인에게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주인의 명령에 절대 복종한다는 것입니다. 농담도 거짓말도 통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인이 입 밖으로 낸 말, 주인이 마음으로 믿는 것을 그대로 실행합니다. 여러분이 어려운 과제 앞에서 아, 이건 내 능력 밖이야. 나는 못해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거인은 일손을 놓습니다. 알겠습니다, 주인님. 주인님께서는 이 일을 해내지 못하는 상황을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저는 더 이상 아이디어를 찾지 않겠습니다. 에너지를 보내지 않겠습니다. 주인님의 소원대로 실패를 대령하겠습니다. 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여러분은 사실 성공하고 싶었을 겁니다. 잘해내고 싶었을 겁니다. 단지 두려워서, 힘들어서 투정 부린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재의식은 투정을 모릅니다. 못해는 하지마 라는 강력한 정지 명령입니다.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는 인류의 모든 지혜와 연결된 무한한 지성이 있습니다. 이 지성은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답이 없어 라고 말해버리면 이 지혜의 창고문은 굳게 닫혀버립니다. 여러분 스스로 보물창고의 열쇠를 하수구에 버린 꼴입니다. 잠재의식이 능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잠재의식을 해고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이 할 수 없다고 말할 때 잠재의식은 여러분을 돕고 싶어도 도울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Chapter 4. 학습된 무기력. 코끼리와 벼룩이 탈출하지 못하는 이유. 하지만 박사님, 저는 정말로 여러 번 실패했어요. 경험상 안 되는 걸 안 된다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위해 서커스단의 코끼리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거대한 몸집을 가진 코끼리가 아주 가느다란 밧줄에 발이 묶여 있습니다. 코끼리의 힘이라면 그깟 밧줄은 코웃음 치며 한 번에 끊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끼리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얌전하게 묶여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어릴 때부터 그 줄에 묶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기 코끼리 시절에는 힘이 약해서 아무리 발버둥 쳐도 줄을 끊을 수 없었습니다. 수천 번 시도하고 수천 번 실패한 아기 코끼리는 결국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아, 나는 이 줄을 끊을 수 없어. 나는 약해. 저항해봤자 소용없어. 시간이 흘러 어른이 되어 몸집이 산만해지고 힘이 세져서도 그 마음속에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믿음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밧줄을 끊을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 벼룩도 마찬가지입니다. 벼룩을 유리병에 놓고 뚜껑을 닫아두면 벼룩은 뚜껑에 부딪힐 때마다 고통을 느낍니다. 나중에 뚜껑을 열어주어도 벼룩은 딱 뚜껑 높이까지만 뜁니다. 더 높이 뛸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도 여기까지만 뛰어야 안전해 라는 한계를 스스로 설정한 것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학습된 무기력, learned helplessness 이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도 똑같습니다. 어릴 때 수학 문제를 못 풀어서 선생님께 혼났던 기억, 발표하다가 실수해서 창피당했던 기억, 첫 사업에 실패했던 기억, 이런 과거의 실패 경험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상의 밧줄을 묶어놓았습니다. 나는 숫자에 약해. 나는 남 앞에 서면 떨려. 나는 사업운이 없어. 나는 끈기가 없어. 여러분, 지금 거울을 보십시오. 여러분은 더 이상 과거의 그 무력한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성장했고 경험을 쌓았고 지혜를 얻었습니다. 여러분의 근육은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왜 아직도 그 낡은 밧줄에 매여 있습니까? 여러분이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말할 때마다 여러분은 스스로 그 밧줄을 더 단단하게 조이는 것입니다. 그 밧줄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의 생각 속에만 존재합니다. 한 번만 힘을 주면 툭 하고 끊어질 아주 낡고 약한 줄입니다. Chapter 5. 신경가소성의 기적. 뇌는 죽을 때까지 다시 태어난다. 박사님, 저는 평생 이렇게 부정적으로 살았어요. 이제 와서 제 뇌가 바뀔까요? 제 성격이 바뀔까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뀝니다. 무조건 바뀝니다. 과거의 과학자들은 뇌가 성인이 되면 굳어서 변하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한번 머리가 나빠지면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대 뇌과학은 신경가소성, neuroplasticity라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뇌는 찰흙과 같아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구조가 바뀝니다. 심지어 80세 노인의 뇌도 훈련을 하면 새로운 신경세포가 자라납니다. 여러분이 나는 못해 라는 말을 반복하면 뇌 속에 패배의 고속도로가 뚫립니다. 무슨 일만 생기면 뇌는 자동으로 그 고속도로를 타고 포기로 직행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나는 할 수 있어. 배우면 돼. 성장하고 있어. 라고 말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뇌가 어색해할 것입니다. 덤불숲을 헤치고 길을 내는 것처럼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 반복하면 뇌세포들이 서로 새로운 연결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승리의 오솔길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하면 그 오솔길은 넓은 대로가 되고 고속도로가 됩니다. 나중에는 긍정적인 생각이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습관의 원리이자 운명 개척의 원리입니다. 여러분의 입술이 뇌를 조각하는 조각칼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그 칼로 자신의 뇌를 찌르고 상처 입혀왔습니다. 이제 그 칼로 멋진 작품을 조각할 때입니다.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말을 바꾸는 즉시 뇌의 재설계는 시작됩니다. Chapter 6. 언어의 연금술. 어떻게라는 질문이 닫힌 문을 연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무조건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천재다. 라고 외치면 될까요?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거짓말 마. 지금 상황이 엉망이잖아. 돈도 없잖아. 라는 반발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가장 강력하고도 실용적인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how 라는 질문입니다. 나는 못해 라는 마침표 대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라는 물음표를 던지십시오. 돈이 없어, 못 사 대신 어떻게 하면 저걸 살 능력을 갖출 수 있을까? 시간이 없어, 못해. 대신 어떻게 하면 시간을 낼 수 있을까? 나는 재능이 없어. 대신 어떻게 하면 이 기술을 배울 수 있을까? 이 작은 차이가 기적을 만듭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라고 묻는 순간 아까 말했던 뇌의 망상활성계 RAS와 전두엽 그리고 잠재의식이 동시에 깨어납니다. 주인님이 방법을 물어보셨다. 답을 찾아라. 뇌는 질문을 받으면 답을 찾지 않고는 못 배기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종결 욕구라고 합니다. 뇌는 빈칸을 채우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이 잠들기 전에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까? 라고 질문만 던져놓고 주무십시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 잠재의식은 쉬지 않고 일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샤워를 하다가 혹은 산책을 하다가 유레카! 하고 답을 떠올려줄 것입니다. 못해 는 닫힌 문입니다. 어떻게? 는 열린 문입니다. 말끝을 바꾸십시오. 마침표를 물음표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는 문제 해결 모드, 천재 모드로 전환됩니다. Chapter 7. 뇌를 천재로 만드는 가능성의 확언. 실전 명상. 이제 여러분의 뇌에 꽂혀있던 부정의 칩을 뽑아내고 무한 능력의 칩을 꽂을 시간입니다. 조셉 머피가 제안하는 강력한 확언을 준비했습니다. 이 확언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그리고 잠들기 전 눈을 감고 읊조리십시오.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뇌세포 하나하나에 이 말을 새겨놓는다는 느낌으로 하십시오. 배경음악이 웅장하고 희망찬 오케스트라 또는 528Hz 힐링 주파수로 전환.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긴장을 푸십시오. 그리고 저를 따라하십시오. 나는 무한한 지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 안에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다는 낡은 생각을 버립니다. 나의 뇌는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으며 나의 지능과 창의력은 확장되고 있습니다. 나는 도전하는 것을 즐깁니다. 방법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나는 배우는 사람이며 성장하는 사람입니다. 어려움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드는 디딤돌일 뿐입니다. 신성한 지혜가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아이디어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해내고 있습니다. 나는 이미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을 할 때 가슴이 벅차오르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든다면 여러분의 뇌 스위치가 켜진 것입니다. 그 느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루 종일 그 에너지로 살아가십시오. Epilogue.
당신은 우주의 걸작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태어날 때 나는 못해 라고 말하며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아기가 걸음마를 배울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수천 번 넘어지고 무릎이 깨지면서도 아기는 아, 나는 걷는 건 틀렸어. 평생 기어다닐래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일어서고 당연히 걸을 것이라고 믿었기에 지금 여러분이 두 발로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의 그 믿음, 그 본능적인 자신감이 여전히 여러분 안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세상이 준 상처, 남들의 비난, 몇 번의 실패로 인해 잠시 그 위에 먼지가 쌓였을 뿐입니다. 이제 그 먼지를 털어내십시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훨씬 더 지혜롭고, 훨씬 더 위대한 존재입니다. 당신의 뇌는 우주에서 가장 복잡하고 정교한 슈퍼컴퓨터입니다. 제발 그 위대한 도구에게 멈춰라고 명령하지 마십시오. 대신 달려, 날아올라, 창조해 라고 명령하십시오. 당신의 말이 바뀌면 뇌가 바뀌고, 뇌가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할 수 없다는 말은 오늘부로 당신의 사전에서 영원히 지워버리십시오. 당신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잠재력을 믿는 조셉 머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축복합니다.